40대가 되면 주변에 사람들이 줄어드는 게 아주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 30대가 되면 좀 친구가 줄어든다라고 말하잖아요. 그런데 40대가 되면요, 친구뿐만 아니라 직장 관계도 조금 그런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20대, 30대 때는 직장 사람들과 그래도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잘 어울렸고 신입이 들어와도 그렇게 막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우린 아예 다른 세대의 사람이야 라고까지는 안 느끼는 것 같은데, 40대가 되면요, 직장에서도 어느 정도 위치가 있는 사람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신입들이나 조금 더 젊은 친구들하고는 어느 정도 무언의 벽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친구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까지 좀 줄어드는 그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아주 당연한 일이거든요. 내가 뭘 잘못했다라는 것도 아니고요. 내가 뭘 노력을 안 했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. 40대 때 왜 이렇게 인간관계가 어려워지고 더 어려워지고 사람들은 더 없어지냐 라는 걸 생각해 봤는데, 각자의 인생이 본격적으로 너무 바빠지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직장 사람들도요, 내가 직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를 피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하고 싶더라도 내가 너무 바빠요. 내가. 어떤 사람은 육아와 가족에 집중하느라 휴일이 있어도 밖으로 나올 시간이 없고요. 퇴근을 해도 술 한잔 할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. 젊은 친구들은 술 한잔도 하고 회식도 하고 본인들끼리 그렇게 놀지만 가족이 있는 우리 40대들은 조금 어렵잖아요. 그렇다고 가족이 없는 솔로 40대는 좀 나을까요? 아니요. 오히려 세대 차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어울리기가 좀 어렵죠. 친구는 어때요? 어떤 친구는 지방에 내려가거나 혹은 해외로 가거나 발령을 가기도 하고요. 서로 거주지나 그런 게 멀어지면서 조금씩 멀어지기도 해요. 이게 물리적으로 멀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또 마음의 방향이 달라지기도 하죠. 20대나 30대 때 마음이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됐던 사람도 40대가 되면 이제는 좀 뭔가 안 통하네, 이제는 이 사람하고 방향성이 좀 다르네 라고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왜 그러냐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 생각, 그리고 어떤 이념, 가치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단단하고 각지게 바뀌어서 사람들이 잘 맞물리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피하다 보면 관계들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또 이런 관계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내가 진실로 내 마음을 드러내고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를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. 니체는 이런 말을 했죠. 진실로 말하면 사람들은 당신을 피할 것이다. 정말 좀 무서운 말이죠. 우리는 젊을 때까지만, 더 젊을 때까지만 해도 이해받고 소통하고 가끔은 싸우기도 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생각을 확인하는 그런 관계였어요. 그런데 40대가 되면 이런 과정이 좀 피곤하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겪을 사람을 아예 안 만나게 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또 다른 이유는 경제적 수준이 조금씩 달라져요. 옛날에는 과장이든 부장이든 이렇게 직급이 높은 사람이 어느 정도 더 잘 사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아니죠. 요즘은 신입이 나보다 더 잘 사는 경우도 많아요. 부모님이 더 잘 사니까. 직장에서도 이런데 친구들은 어떨까요? 친구들도 옛날에는 다 같이 치킨에 맥주 한잔 마시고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고 이런 친구들이었지만 40대가 되면 그 돈 버는 게 정말 달라지죠. 어떤 친구는 연봉이 1억이래요. 어떤 친구는 아파트를 하나 잘 사가지고 10억을 벌었대요. 어떤 친구는 코인을 잘해서 돈을 벌었대요. 이렇게 돈을 번 친구들은 번 친구들대로 소주가 아니라 양주를 마시고 치킨이 아니라 조금 더 비싼 안주랑 술을 마시고, 그런데 나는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차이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서로 만나기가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또 이런 돈 때문이 아니라 건강에 대한 차이도 생기더라고요. 나는 되게 건강하고 마라톤도 뛸 정도로 굉장히 활력적인데 어떤 친구는 벌써 40대부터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 이런 거에 걸린 친구들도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삼겹살을 먹으면서 만나고 싶은데 내 친구는 이런 거 못 먹는데요. 이런저런 이유들이 쌓이면서 서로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. 아무리 가까웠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환경이 달라지면 조금 만나기가 어렵죠. 이런저런 이유로 천천히 내 주변에서 사람들이 사라지게 되고요. 이런 과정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정말 천천히 옵니다. 이렇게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걸 못 견디는 사람들은 모임에 나가기도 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들려고 일부러 노력하기도 하는데요.
이것도 좀 어렵죠. 왜냐하면 40대가 되면 나랑 결이 맞는 사람과 만나야 돼요. 기존에 있던 친구들도 나와 결이 맞지 않아서 조금씩 멀어지는데 아예 새로운 사람 중에서 나와 결이 맞는 사람을 찾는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. 또 모임에 나가고 일부러 인연을 만들고 그걸 유지하고 그 기간 동안 이 사람이 나와 결이 맞는지 아닌지 판단하고 이런 모든 활동들이 시간이 들고 돈이 들고 내 에너지가 듭니다. 그래서 어려워요. 하다 보면 되게 의미 없어 보이기도 하죠. 그러다가 다시 혼자가 되고 사람을 더 사귀지 못하고 고독은 더 깊어지고 이런 굴레에 빠지는데요. 이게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이건 그냥 원래 그냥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주변에 사람이 없어지는 환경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나와 좋은 관계를 맺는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결국 사람은 혼자 왔다가 혼자 죽잖아요. 내가 나를 제일 잘 알고 내가 나에게 맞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나를 중심으로 단 한 명이라도, 단 두 명이라도 좋은 사람들과 더 좋은 인연을 맺게 되더라고요. 나를 모르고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모르고 다른 사람의 삶을 추종하거나 다른 사람의 가치관을 따르는 사람들은 관계에서 조금 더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. 내 안에서 나 자신과 잘 지내고 내가 누군지 잘 알고 내 길을 걷는 사람들은 그 주변에 함께 걷는 사람 한 명과 두 명 정도는 반드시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주변에 한두 명이 아니라 왜 내 주변에는 5명이 없지? 왜 내 주변에는 10명이 없지? 이런 생각으로 내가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건 그냥 당연한 순서입니다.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하는데요. 인생을 살다 보니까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들이 있고 그 어쩔 수 없는 것들 중 가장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관계더라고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절 인연이라는 거 있잖아요. 정말 맞는 말 같아요. 내가 뭘 어떻게 잘하든지 뭘 어떻게 못하든지 올 사람은 오고 남을 사람은 남고 떠날 사람은 떠난다는 거예요. 이게 떠나는 사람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국민학교 생각해 보세요. 국민학교 다닐 때 내가 1학년일 때, 2학년일 때, 3학년일 때 그 어린 시절에 그 친구들과 얼마나 재미있고 깔깔깔 거리면서 행복하게 놀면서 지냈어요.
그런데 그 친구들 지금 다 어디 있어요? 몇 명이나 연락하고 지내세요? 연락이 안 되는 이유가 내가 잘못하고 그 친구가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. 그냥 살아가다 보니까 환경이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잖아요. 저는 인생에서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남고 어떤 사람이 떠나고 어떤 사람이 나에게 오고 이런 과정 모두가 똑같다고 생각해요. 내가 잘못하건 잘못하지 않건 어쨌든 올 사람은 오고 남을 사람은 남고 갈 사람은 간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40대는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고 인정하고 익숙해지는 그런 시기라고 생각해요. 이걸 머리로는 아는데 그럼에도 조금 외롭고 허전한 이유는 옛날 젊었을 때, 더 어렸을 때 익숙했던 그런 관계에서 이제는 새로운 관계로 옮겨가는 그런 전환기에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지금 40대는요, 많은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자주 연락하고 이런 관계가 아니라 서로 자주 못 보더라도 한 통의 문자, 한 번의 전화 이런 걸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관계에 익숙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영화배우 주지훈 씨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1년에 한 번만 봐도 그거 친한 거야 라고 말하더라고요. 이제 알 것 같아요. 정말 1년에 한 번만 봐도 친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 사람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나에게 남아있는지 이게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. 이제는 나와 결이 잘 맞는 사람, 잘 맞는 공간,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, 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존재, 이런 사람들을 천천히 찾아가고 남겨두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